계단.
중접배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올라가면 돼.
개피, 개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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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나 더, 하나 더.
오개 하나, 오개 하나.
하나, 그럼 방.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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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개구방, 방, 방, 방. 아, 달려, 달려, 달려.
9시 먹을게.
기계? 기계 갔다 온다.
누군데?
불주먹.
개구 앞에서 방이 보던가.
어, 내 보고 있어.
방이 왔다.
계단 내려온다.
하나, 반개, 반개, 반개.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믿었다.
아주 좋았다. 어우, 씨. 한 발 못 박았는데.
돌격이 박스공이야.
아니야.
아니야?
돌격이 박스 아니야. 스나가 박스였어.
아, 그래?
그래서 스나 잡은 거잖아. 총? 안 쏴, 안 쏴, 안 쏴.
뭐야?
아, 걸렸다. 것 같아.
이거 동호야 그 계단 삥 까고 내려오는 거 알죠? 오들빙. 그거 계속 하니까 조심해. 삥 안 먹게 있어. 삥.
11시에서 까는 것 같아.
7시 하나, 설대 하나, 그래 있을걸요? 9시.
옷방이 템 많이 터진다. 계단 내려오겠다 이거.
계단 삥 소리 났다. 그 삥 까면 팅 소리 나네.
어, 나.
우측 스나 왼쪽.
실각이야?
네.
일로 와봐. 팅 소리 나면 찌르자. 기다려봐. 붙어 있어봐. 좀 쏴봐.
야, 씨발, 개실각인데?
이거 뒤치기 조심해봐. 중뒤치기 조심해봐. 중뒤치기. 중뒤치기 조심해봐. 우리 오빠 안 먹었네.
아, 빼가 왔다.
언더 일단 내가 와봐요. 중. 뒤치기 잠깐.
개구 탄 거 조심해.
확인 좀 하자.
공돌 디귿자들, 디귿자들.
아, 없다, 일단.
이거 셋.
중에 엄청 많다.
기다려봐. 오빵 좀 먹어볼게.
진짜 많다, 중에.
위에 둘. 둘 이상이야. 양각, 양각, 아,
아이고야.
스나 있다, 스나.
왼쪽 초시각이다.
응, 저거.
팅, 팅, 팅. 동호 형. 어, 폭이다, 폭. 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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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
주먹 있고.
내려왔다.
아, 동호다.
안 개구 앞에.
연막 하나.
올리자.
중옥돌, 중옥돌, 중옥돌.
올리자, 같이.
중옥 하나 건디. 아, 중옥 하나 건디 갔다. 옥 없었나봐.
연막 좀, 연막, 연막.
하나 잘.
연막 없나?
중옥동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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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옥동호.
아, 좀.
동호짤, 동호짤, 동호짤.
아,
나 씨빠, 나 씨빠. 커, 기운박 있다. 건디 있어, 건디 있어. 뻥쟁이 있었는데?
또 봐줘야지.
없어, 없어. 낚시 없어.
설, 내 설.
뺐나보다.
폭 빠져, 폭, 폭, 폭.
아, 설폭 온다, 설폭 온다.
또 온다.
삐삐삐삐삐삐.
폭 빠져, 폭.
아, 폭 봐줄게. 저 배핑 하나.
살해, 살해.
거기
살해, 살해, 살해.
오케이. 내가 오방 볼게.
폭방 봐야 돼. 폭방 봐야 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저부터 왔다, 저부터 왔다, 저부터 왔다.
내가 오방 볼게. 보는 중.
아니야, 저부터 왔어. 이순아, 일로 와야지.
오빠 하나, 오빠 하나.
다시 뒤로 뒤로 다시 뒤로 오른쪽 뒤로 오른쪽 뒤로.
오, 다행이다. 저 배도 둘.
다시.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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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디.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절대 내.
알고 있었어, 그거.
아니 내 자리를 놔두라고.
오른쪽 그거.
<laughs>
아. <laughs>
될것 같은데?
이거 박스 먹는 거 한번 쏴보고.
내려왔다, 내려왔다.
와, 박스.
여기 삥 하나.
반.
아영이 형 좋아한다. 이거 동호 형 픽업 가면 내려올 거야.
9시 하나?
내가 먼저 찔러.
9시 스나 같은데? 9시 스나야, 9시 스나.
삥 까고 내려와.
9시 스나다. 아, 돌겨, 돌겨, 돌겨.
보고 삥이거든.
9시 하나 있어, 9시.
설대 하나, 9시 하나, 11시 하나.
이거 삥이다, 이제.
리포.
이거 중 가자, 중 올려, 중 올려야 돼, 중 올려, 중 올려, 중 올려야 돼. 올리면 될 것 같은데.
뭐야? 가자.
오른쪽.
저기 연막 하나?
적배 쪽 많다. 적배 쪽 많다.
아, 세계님 어서오세요.
이거 다 오빵 가면 안 되는데, 중으로.
S. S.
근데 개피 왼쪽, 왼쪽.
아, 저쪽 먹어.
저 빼다, 저 빼다, 저 빼다, 저 빼다.
아, 적배 쪽 늦지. 세 반, 세 반.
내일은.
방이야, 방이야, 방이야. 방 하나 저 빼 같은데.
강하다.
세개 세 반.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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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하나 저 빼 또. 방이다. 피해, 피해, 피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나이스. 아, 세계님 감사합니다. 있는 거 조심, 이게, 이제.
뭐, 안 내려왔다.
있는 거 같아.
밀어.
아, 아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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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라.
어.
9시. 9시 순하다.
9시 순하다.
이거 내가 개구 총 쏠 테니까는 방김에서 9시 그 폭 깔 줄 아세요? 누가?
네네.
연막 쳐놓고, 연막 쳐놓고.
네.
오케이.
네, 깠어요. 방이 전반 못 가는데.
내가 총 던져, 총 쏠게요.
9시 또, 까다.
9시 아, 들어갔다.
또 깠어요.
하나 더 깐다.
아, 내 개피, 내 개피, 내 개피.
9시 필, 9시 필, 9시 필.
오케이.
레이저 개피, 방에 하나 개피. 레이 개피.
설계 안 적게 둘이야.
9시 조장, 9시 조장, 9시 조장.
도장님 개.
적게 둘이야.
레이 개피.
아, 못 맞추네.
방이었어요.
적게 둘이야. 백업 갔어.
방인 문.
도장님 필인데. 머리 맞춰.
내리는 거.
이게 둘.
아, 나 방에
오씨.
아, 나 못 가자니까?
오, 타임 봐라, 이씨.
중옥, 중옥, 빨리 와.
뛰어가고 있어.
이번 봐.
아, 완이 형 버리고 오지. 빨리. 마이크 못 들었구나.
폭. 건디로, 건디에서 폭. 봐.
이거 개피. 나이스. 스타 개피.
전진, 쓰나 전진했어요.
하나 더 간.
쓰나 전진했어.
둘, 둘, 둘. 디디디.
나이스.
오씨.
방에 가는
옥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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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돌.
방으로 뛰어, 방으로 뛰어. 스타 개피다.
이거.
스나가 중으로 간 것 같아. 중호.
박스 아니야? 박스? 박스 돌격 같은데? 앉아있다. 스나다, 스나.
방소리.
저돌적으로 해야 돼.
아,
까비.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그냥 옆에 써볼걸. 아, 이거
어우, 경렬형님 얼마리십니다.
이 박스 먹는다. 폭 뒤에 폭 조심, 폭 조심, 폭 조심.
폭, 폭. 동우 형 그거 한 번 할 때 됐는데, 킹 까는 거.
그거 자꾸 막히니까 안 하는 거야. 아까 한번 하더니.
오빠, 킹소리 나면 찌르자.
9시 쓰나요?
뭡니까?
이거 계단에 대기해봐. 내가 방인 척 해줄게. 개구 앞에 연막 좀 쳐주세요. 내가 방입에 삥 치면 백업 다 올라갔거든? 방인 줄 알고. 개구 앞에 연막 좀.
우측 올렸다가 방 가던가.
오케이, 오케이.
방은 대기하세요, 그러면 우측 올리세요.
대기. 삥 친다. 삥 하나. 삥 두 개 쳤다.
그러면.
오른쪽, 오른쪽.
활성 대기.
오른쪽, 왼쪽 다 했어. 고고고고고고고, 방고.
이렇게 스나 개피, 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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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가.
방 앞,
방계다, 방계다.
반계단. 아, 편하겠다.
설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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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네.
방계단, 방계단, 방계단.
반계단. 반계단. 반계단.
폭행됐어, 폭행됐어.
9시 먹어야지. 예.
내가 설할게.
바로 사래. 개피래, 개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중. 뭐야, 개구. 와, 씨, 깜짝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방 겨우 소리 안 나던 나 바로 돌아보긴 했는데, 씨, 안에 들어와 있네.
깜짝 놀라. 탄소리 났었긴 했었는데. 방금 백업 갔었지, 중에서.
겁나 많이 왔어.
방으로 갔었지.
폭, 뒤에 폭.
디핑 하나. 디핑 하나 더.
방 개구 앞에 오른쪽 있다, 오른쪽에. 그 문 오른쪽. 별로 하나.
모르겠네요.
아, 길게 밀었다. 하나 더. 나이스.
아, 개구, 개구, 개구.
하나 더. 아.
오빵 디시, 오빵 디시, 오빵 디시. 디시 왔네.
아, 개피.
에헤이.
뭔데?
아, 네.
왜 옷방을 아무도 안 갔어? 항상 옷방은 한 명 무조건 가줘야 돼.
튀어, 나영이 형 튀어.
넷, 넷, 넷.
겁나 온다, 겁나 온다.
나영이 형 소리.
살았다, 얘. 살았어.
따로 아닌데?
뒤치기 오겠다. 뒤치기 왔다.
중옥으로 둘.
뒤치기 둘.
중옥으로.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옷방 둘.
아깝네. 어쩐지 이렇게 방임 나오더라.
김연아!
개구 탔다, 하나.
이거 쓰나? 이게 쨌다. 방 같네, 방 같.
<laughs> 옷방에서 일로 온다고? 존나 한 바퀴 돌았네.
더럽다.
존나 돌았다.
개구 홈 구석에 하나. 중간다.
저부터! 하나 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아, 바로 왔네. 아.
붙어 있어.
올라갈 때는 안 보이잖아.
일단 한 분은 옷방 가주세요.
중총 한번 해주세요.
정해줄게.
오른쪽에 폭 가는 거 한번 맞춰보자.
안 밀어.
뒤에 폭, 뒤에 폭. 앞에 둘.
요 앞에.
아, 빙고.
아, 필 누나. 와. 저 불주먹 누나 개피고, 조장이도 양념이고.
삥 나온다.
아,
개구 존나 많다, 그냥.
겁나 많다. 요거들이 겁나 많다.
어, 나 어디지?
동원님 컷?
개구돌, 개구돌, 개구 셋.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안구사임 조금 빡세다.
일단 많이 땄어요.
작업하고 올라올게. 몰라 빠르다.
컷 안 보여.
깔짝이.
저 박스 올라가서 쏠 수도 있디. 네, 한 번만 쏠게요.
어, 뭐야, 뭐야.
잡았고.
두 마리 둘. 아, 땡.
옷방 있고.
옷방이 하나? 옷방이 하나.
한 명 땡겨.
내가 땡길게, 이거.
연막 하나.
빙 하나. 개구 오른쪽 쓰나? 안 맞았다.
네.
개구 오른쪽 쓰나?
올라온다.
방이 삥 하나.
중들, 둘, 계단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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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돌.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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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올려줘. 패스 조심, 패스 조심.
없어, 없어, 없어.
패스, 패스, 패스,
중호배, 중호배.
방이 삥 하나.
중옥 하나 더, 중옥 하나 더.
방이 삥 하나. 방이 삥 하나.
빵, 계단.
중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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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호.
옷방에 동원님 하나?
중옥 있어, 중옥 있어, 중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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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방이랑 중옥, 옷방이랑 중옥.
하나 더. 옷방이 하나.
중호.
나 오, 뭐니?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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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아, 잡았다. 밑에서 나.
여기 올 것 같은데.
확인, 확인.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역시 510인가?
오.
겁나 잘 꼽힘, 방금.
다시 잘하고.
아. 우영이 형 흉마을 했다.
아, 스나 너무 빠른데? 싸우다.
잠깐만, 나 방 갈게요, 형.
이 베스트.
중밑에 삥 하나.
연막 하나.
연막 하나 더.
오빵 조용해.
이거 9시 계셔 주실래요? 내가 이거 캐비넷 삥 칠게. 9시 쪽에서. 문도 있어도 되고 뭐.
오빵 발, 오빵 발 둘.
오케이, 오케이. 난 들어오면 봐, 이거 바로 삥 깔 거다. 설대디.
파이팅 하나.
이거 하나 쏘고 있다. 방이 연막 하나.
오빵 작업.
이거 안 보이고.
작업.
중에.
방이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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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이소리. 방이소리.
방이 두 장, 방이 두 장.
오빵 작업.
올라온다, 중 올라온다, 중 올라온다, 중 올라온다, 중 올라온다.
오면 그냥 빠져요, 대표로.
울베, 울베, 중.
울베로 빠져요. 네.
방이 두 장, 방이 두 장.
이거, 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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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그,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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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오빵.
디그, 디그.
패스.
패스 둘, 패스 둘.
둘,
패스 돌렸대.
셋, 셋, 셋.
셋.
오빵.
패스.
중으로, 중으로, 중으로. 이거 핑 까야 돼, 이거 핑 까.
너 방금 했어줘요.
핑 업.
동원이 개피, 동원이 개피.
핑 업, 핑.
나이스.
오빵 계단 하나.
중호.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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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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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거.
패스, 패스 하나 더.
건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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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지파.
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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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거.
방 들어왔다. 방 들어왔다.
방 하나 들어왔고.
방 하나.
방 들어왔다.
건디 스나였어, 건디.
건지스나, 건지스나.
계단 조심.
아직 건디스나요?
올라왔어, 올라왔어.
기스나.
나이스. 너무 쓰나?
기본빵, 기본빵 스나.
이번 박, 이번 박.
알 한번 갈고 갈게.
온나?
중업바요.
어딘데?
귀엽바, 귀엽바.
방 쭉 쏴주면 될 것 같아.
박.
앞에, 앞에.
건디 끝, 건디 끝, 건디 빵, 건디 빵, 건디 빵.
건지, 건지.
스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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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박. 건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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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뜻.
핑 두 개.
끝, 끝.
먹었다. 아이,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제 형만 잡는다.
잘 먹었다, 우리 편.
작업하고.
일단 중호 라인에 있을게요.
이거. 내가 먹었다.
빵, 오빵, 발소리 둘.
방이 연막.
이빠이, 이빠이, 이만원.
바이, 바이, 바이.
이거 스나올 것 같은데, 형?
뺐다, 뺐다, 뺐다.
바이 핑 하나.
도장 돌격이다. 도장 돌격이야. 상대 스나 한다인 듯.
핑 하나 더.
아니, 아웃
나 방으로 일단.
아임의 베스트 있었다.
불주먹
연막 하나, 연막 하나, 방입에.
아웃 하고 뺐어, 베스트.
빵, 오빵, 오빵 둘.
이거 방호.
칼스 형 후방에도 돼요. 칼스 형.
예.
우리 후방에 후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못 가겠다.
개구 연막? 야, 방울 것 같은데?
그 차라리 옥산 버리세요. 옥산 봐버리세요.
개구 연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단 발소리. 중계단 발소리.
이거 저기 길순 형이 그냥 중 봐줘, 중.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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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베.
울배왔대, 울배왔대, 울배왔대.
방울 것 같아.
울베, 울베 많아, 울베 많아, 울베 많아.
버려, 버려, 올배 버려.
울베 하나 더, 울베 하나 더.
바이피 하나.
이게 있다.
방계단.
개구 하나.
방 내렸다.
오빵, 오빵, 오빵 하나.
방하다, 방하다. 방도, 방도, 방도. 방도 왔어. 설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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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 하나, 오, 하나, 오, 하나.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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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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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이게 나간 것 같은데?
개피예요.
경고,
중 갔나?
옥설에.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이번에 건디로 건 끝으로 갔어. 건 끝.
건드 개피.
띠, 동호.
중.
아, 뭐야. 건디 동호.
이거 세게 두 개 다.
기본박, 기본박, 기본박. 울베트, 울베트, 울베트.
또.
나이스.
나이스.
아이세.
해체,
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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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
나이스.
진짜 세게 맞았나봐, 동호. 개피였어.
샤샤.
두 개로 가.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중총 한번, 중삼 한번 할까? 그냥 오던데.
아, 하세요.
달려, 달려오던데.
아니, 하셔도 돼. 이거 한 명 개구 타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저는 무조건 반샷 이상 철.
중총하면은. 내가 폭 잡을게.
반샷 하나 반샷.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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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중돌, 중돌, 중돌.
형 많아. 나이스.
오빵 하나 컷.
하나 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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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우줘.
중간 박스, 중간 박스.
어디 있어요?
하나 더.
뻥쟁이 개피, 중개피, 중개피, 중간박 개피, 오가나에.
중적으로, 중적으로.
오빵 간다, 오빵 간다, 오빵 간다.
뻥쟁이 개피. 아, 이걸 못 잡았네.
오빵 갔어요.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오빵 개피야, 오빵. 건디 있다, 독종 건디다. 건디랑 오빵 같은데?
건디 박스 있고, 옷방 개피, 형 옷방 개피고, 건디.
건디 하나, 건디 하나.
네.
기본박, 기본박.
기본.
기본박. 아우, 아깝다. 이 새끼 이거 포기했을, 포한 게 있을걸.
아, 까비. 오, 영호 형님, 이벤트 참가 감사합니다.
터졌어.
아까지 않았을까?
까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짭샤.
아, 이거 중 좋았는데. <laughs> 아이. 한번 올라.
네.
영호 형님, 감사합니다.
형, 요번에 방이 좀 봐주세요, 잠깐. 패스.
기본 좀 빠져줄게요. 강입에 또,
방이 봐라. 방 있었다. 방쟁이 두 대.
나도 맞췄어.
오케이.
강입 연막.
밑에 많은데?
아, 하나 있어.
이거 잠깐 방산 발이.
중앙 볼게.
중에 삥 두 개.
오케이.
두 개.
카스 형 또 옥삼 해도 돼요.
오케이.
이거 주먹 나 삥 칠 거야, 형, 기순 형.
이거 중 작업 많아. 방 조심해.
자, 옥방 하나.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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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몇 명, 몇 명.
둘, 둘 이상, 패스 둘 이상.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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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넷.
옥방 올라왔다, 옥방 올라왔다, 옥방 하나 더 있다.
설대 통개, 설대 통개.
옥방 하나 더, 옥방 하나 더.
핑 두 개.
아, 나 삥 먹었다.
아, 나도 삥.
아, 우리도 빙 왔다.
아, 우리 배트 삥 와버렸네.
아, 삥 또 먹었다.
옥, 아, 옥.
아.
안 돼, 옷 다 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노설, 노설이야, 노설.
우주방 연마니?
아, 겁나 아깝네.
철머리대, 철머리대, 노설, 노설, 노설.
자르고 가자.
잘 머리 됐네.
천천히.
설 뭔데? 물통으로 좀 많이 가는데?
울통둘, 울통둘, 울통둘,
울통 둘, 울통 둘.
많이 갔다.
울통둘.
노설이야.
봐봐, 노설.
설법 가져야 되는데.
설 보고 있어.
어, 설 보고 있어. 설 보고 있어. 설대 붙었다.
와, 다 있다, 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졸라 많아.
아, 밀린다, 밀린다, 밀린다. 이거 뭐 누구야, 누구야?
네.
울배. 울배.
이게.
울배 안경 독종.
울배 짤. 울배 하나 더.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마무리하자.
아쉽네.
싸워야 되나?
저 한번 싸워보세요, 또.
아니, 올라오면.
오케이, 오케이. 그럼 한번 싸워보죠. 셋이서.
싸워봐.
울빵은 안 보였어요. 오빵 하나, 오빵 하나. 같이.
개구중 뻥쟁이.
연막 하나 깎고. 이렇게.
개구중 뻥쟁이.
모르겠어.
박스 가요,
베스트, 베스트. 오른쪽에 쏘는 중, 방이 오른쪽. 아니다, 왼쪽. 왼쪽이 하나. 베스트 P30. 아니, 베스트 반피, 베스트 반피. 베스트 반피. 방이 연막 하나.
중에 있다.
개구스나, 개구스나. 방이 베스트.
박스.
위에 있다, 위에. 오, 씨, 깜짝아.
그냥 박스.
방이, 방이요.
그니까.
방이요.
확인 안 해도 돼, 확인 안 해도 돼.
오빵, 오빵 하나.
분쇄? 아, 부족 개피.
아,
아, 아깝다.
오빵. 오빵 둘, 오빵 둘, 오빵 둘, 오빵 둘.
방 9시 한 명 있어.
오빵 둘이, 오빵 둘. 중이랑.
방이, 방이.
올라왔다. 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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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디. 건디 하나 있어, 건디. 건합으로, 건합으로. 오케이.
빠졌다. 기적으로 빠졌다, 형. 홍어 형.
어우, 칼스 형, 나이스.
전방 해봐.
아, 디그
아, 그래.
중앙
둘이야. 디그 둘이야. 디그 둘이야. 디그 둘이야. 하나 더.
빵스나.
다 컷.
주홍 누구야, 주홍.
하나 더.
빵스나.
이거 오개 하나 보였는데, 오개 하나 보였는데.
하나 더. 디그 하나 더.
빵스나, 오빵스나.
하나 더.
오개 머리통.
디그 하나 더. 울베. 디그 둘.
아니, 아니야, 을편, 을편, 을편.
디그 둘. 중으로 둘. 중으로 둘. 중으로.
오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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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빵.
방이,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딴 데 간 거 돌린 거 조심, 돌린 거 조심, 돌린 거 조심. 아, 오빵 스나, 오빵 스나.
3층, 3층, 3층.
아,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보고 있어요.
아직 있다. 뺐다, 뺐다.
이렇다.
아연씨가 그냥 중앙에서 머리 박고 있으면 될 거야.
기다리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그냥 머리 박고 있어요. 나 거기 가지 마세요.
아니, 가면 갔잖아. 아, 중 가도 되겠다.
오빠.
아, 중 가도 되겠다.
온 거 조심.
머리 박고.
머리 박.
없지?
없어, 없어, 없어.
간다, 간다. 이게 아니면 중이야, 이게 아니면 중.
기회 같은데?
총은 없어요?
붕어 형, 좀만 더 앞으로 가봐요. 방 봐줄게요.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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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안 보여.
인정 가셔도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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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설대, 설대, 설대. 설대스나, 설대스나. 같이 가면 된다, 같이 가면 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설대스나.
기다려, 기다려. 넘어가자. 네.
경고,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고고고고고. 9시.
9시, 9시.
자.
네. 오, 완이 형, 지리노.
어우, 많이.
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
미션 완료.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마우스 효과 톡톡.
Going up to school, just a regular day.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 You wanna be tough, that's a rule at school. Never tough enough, so you play it cool. Someone call you out, wanna make a bet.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 He's got the there, don't wanna be a chicken, you're a macho man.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 not a no-no. You go higher, you go faster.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